More. When it's over, forgot what I was running toward.
다들 따라와. 여기 샛길이 있어.
내 차례라고. 재촉 좀 하지 마라. 요 배는 좀 곰곰이 생각해 볼란다. 손님, 고맙습니다. 1층 객실로 가이소.
이슬은 무겁고 풀은 낮게 깔린다. 뭔가 이상하군.
발밑의 그림자는 너의 것이 아니다.
독약과 함정. 이건 전술이야.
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
진흙은 너를 대신해 말.
냉정하게.
봐! 내가 태양을 삼켰어.
모두를 구하겠어. 간다! 제대로 치료해줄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모두를 구하겠어. 나한테 지시하지.
네바탱!
검은 검집 안에 있으니 가장 위험한 전장은 어디지? 내가 사수하겠다. 마음은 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
Mission accomplished. <laughs> 훌륭해. 방금 대판 싸우던 거 누구 찍은 사람 있어? 아주 큼지막하게 인쇄해서 키치세이 가게 앞에다가 걸어놔야겠는데?